전국에서 이 설교를 듣고 계시는 성도님들에게 이 시간 다시 한번 또 묻습니다. 생명보다 더 귀한 것이 뭘까요? 돈 다발보다도 더 귀하고 더 소중한 것이 뭘까요? 명예 권세보다도 더 귀한 것이 뭘까요? 이 물음에 정확하게 대답할 줄 아는 성도라면 참 성도. 각자 각자에 따라서 대답하는 게 다 틀리겠죠. 자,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죽임을 당하면서도, 사형장에 끌려가면서도 목이 잘리고 팔다리가 잘리고 팔다리가 끊어지면서도 지키는 게 있어요. 믿음이에요. 왜 자기의 생명까지 목이 잘리고 팔다리가 잘리면서까지도 왜 이 믿음을 지켰느냐? 이런 것들보다, 나의 생명보다, 내가 가지고 있는 그 귀한 물질보다도 더 소중한 것이 믿음이기 때문이죠. 믿음은 돈 가지고 구할 수 없는 게 믿음. 이 세상에 어떤 것 가지고도 구할 수 없는 게 믿음. 그러기 때문에 사형장에 끌려가면서까지도 가장 고문을 당하고 멸시를 당하고 그 죽임을 당하면서까지도 이것만은 놔선 안 돼. 이것 때문에, 이걸 지키려고, 이걸 잃으면 모든 것 다 잃어.
성경을 보면은 디모데 전서, 디모데 후서를 보면 마지막 때에 많은 사람들의 믿음이 떨어지고 약해지고 파손되고 믿음을 버리고 이렇게 성경에 기록이 됐어요. 그래서 오늘 히브리 십일 장 팔 절도 보세요. 믿음이 없이는, 물질이 없으면 아니라 믿음이 없으면 너는 나를 기쁘게 할 수가 없어. 우리 영광제일교회 성도들은 에녹의 생애의 마무리를 우리는 본받아야 됩니다. 에녹은 하나님이 그를 옮기우시기 전에, 들림받기 전에, 이 세상의 모든 걸 다 놓고 떠나기 전까지 무슨 생활을 했느냐? 하나님과 함께 했다. 할렐루야. 하나님과 함께. 여러분, 교회 나가서는 세상과 함께하고 교회 와서는 주님과 함께하는 이러한 성도가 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은 생활과 환경에 구애 없이 여러분들이 가는 곳에, 여러분들이 가는 곳에, 여러분들이 있는 곳에 주님이 함께하고, 여러분들이 가는 곳마다, 여러분들이 있는 곳마다 등대에서 반짝반짝 빛을 비춰주듯이, 그래야 어둠에서 헤매는 저들 주님 앞으로 인도할 수가 있죠. 에녹처럼 우리도 주님 오시기 전까지, 에녹처럼 우리도 들림 받기 전까지 주님과 함께하는 여러분들 되세요. 주님이 내 안에, 내가 예수님 안에. 마가복음 십팔 장 팔 절 예수님 말씀하신 게 있어요. 내가 이 땅에 올 때에 뭘 보겠느냐? 바로 이거예요. 이땐 주님 오실 때 교회 나가는 성도는 많아도요, 노아의 때처럼 믿음의 성도 없어요. 지금도 없는데요.
지금도 없어요. 이 설교를 듣는 여러분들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세요. 손을 가슴에 얹고, 나 믿음이 있나? 정말 난 믿음이 있는 사람일까? 예수님께서 나를 보셨을 때 참 믿음이, 넌 참 믿음이 있구나. 응? 그 창세기 칠 장 일 절에 내가 너의 믿음을 내가 너의 믿음을 의로 여겼다, 이렇게 인정받지 못할 망정 그래도 믿음이 열두 가지 중에 그래도 어느 정도의 믿음은 내가 가지고 있나. 다른 건 몰라도 정말 주님을 그렇게 뜨겁게 사랑할 수 있는 그 진실된 믿음, 에녹이 들림 받기 전에 주님을 기쁘시게 해드렸던 그 믿음, 그런 그 뜨거운 믿음이 내 심령 속에서 다 불같이 내 심령 속에서 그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인데 저 깊은 심령 다 불같이 막 솟아오르는 거예요. 이것이 믿음의 성도거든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이 믿음의 사람 끝까지 믿음을 지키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제일 첫 번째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하고자 하는 것은 거절할 줄 알아라. 전에도 내가 이 설교를 한 기억이 나요. 나는 이 설교를 할 때마다 좀 많은 것들이 내 곁을 이렇게 지나게 됩니다. 참 주님 영접하기 전에 굴속에 들어가서 참 예수 욕하다가 뜨거운 성령을 받고 일곱 시간 넘어 깨어나고, 그리고 지하실에 들어가 백일 정성을 드리고 구십칠 일 만에 천국과 지옥을 보고, 그 각서의 내용은 그거였지요. 백일 정성이 끝나기 전에 천국 지옥 보여주시고 예수님만 보여주시면 내가 모든 거 다 포기하고 나처럼 예수 없고 나처럼 천국 없다고 하는 사람들에게 가서 내가 전도할 겁니다. 그리고 중요한 표했다고 그랬죠. 위사항이 지켜질 경우 예수님이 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나의 눈물을 보시고 나의 간구를 들으시고 나의 부탁을 들으시고 천국과 지옥을 보여주시고 예수님을 보여주시면 내가 모든 거 다 내려놓고, 그 당시에는 여러분들에게 간증을 했지만 명예도 있었죠. 권세도 있었죠. 물질도 있었죠. 이걸 내려놓는다는 것은 그리 쉬운 건 아닌 것 같습니다. 나는 가끔씩 그런 생각을 합니다. 야, 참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때는 내가 버린 걸로 난 생각을 안 해요. 그래서 감사한 거예요. 무슨 믿음이 있었겠어요? 그때 내가 무슨 믿음이 있어서 그 좋은 걸 버릴 수 있겠느냐 이거죠. 나는 이걸 생각할 때마다 눈물 짓고 울어요. 누워있으면서도 내가 버린 게 아니고 주님이 버릴 수 있는, 바울 사도가 예수님 앞에 받은 그 놀라운 사랑과 그 놀라운 은혜. 난 죄인 중에 죄인이요 괴수 중에 괴수, 도저히 사랑과 용서받을 수 없는, 긍휼함을 받을 수 없는 나, 핍박자 중에 핍박자, 예수님의 사랑, 예수님의 은혜가 아니면 할 수 없는 것. 그래서 그는 고백을 했죠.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다. 그러면서 울면서 편지 쓰고, 나는 이제 주님 위해서 죽겠다. 나에게 어떤 유익된 거, 하루아침에 부와 영화가 온다 할지라도 난 그걸 다 배설물로 여기노라. 빌립보 교회 이야기한 게 그거예요. 내가 예수님 앞에 나가는 길에, 진리의 길에 나가는 길에, 내가 하나님 향해서 나가는 길에, 저 삼층층의 영광의 세계를 향하여 나가는 길에 이것 때문에 걸림돌이 될까 봐 오히려 오히려 배설물로 여겼다. 그리고 그의 고백이 어떤 고백이냐? 나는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 안에서 내가 발견되기 원한다. 수많은 선지자들 중에 수많은 복음주의자들 중에 예수님 눈에 딱 띄는 내가 되기를 원한다. 수많은 목사들 중에, 수많은 전도자들 중에, 수많은 교회 중에 우리 영광제일교회 나와 여러분들이 모든 인류 중에 우리 하나님 앞에, 우리 예수님 앞에, 우리 성령님 앞에 가장 발견되는 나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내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발견되기를 원하노라. 너무 멋있는 고백이에요. 그는 거절을 했어요. 믿음 지키기 위해서. 우리 다니엘 육 장을 보세요. 우리 너무 잘합니다. 총리 세 사람 중에 왕한테 가장 신뢰를 받는 총리였지요. 주위 사람들이 시기 질투가 나서 음모를 꾸몄죠. 그 내용이 뭐냐? 지금부터 삼십 일 동안에 왕 외에 다른 신에게 절을 한다든가 기도를 한다든가 뭘 구한다든가 하면 사자굴 속에 집어넣는다. 이게 이제 어명이에요. 결단의 시간이 왔어요. 하나님 쪽에 설 거냐? 하나님을 헌신짝처럼 딱 던져버리고 내 자리 하나 지킬 거냐? 총리 자리를 지킬 거냐? 어떤 자리를 지킬 거냐? 결단의 시간이 왔어요. 우리도 믿음 생활을 하다 보면 이럴 때가 옵니다. 나한테도 그런 일이 있었죠. 하, 다니엘 보세요. 조서의 어인이 찍힌 것을 알면서도 하나님이 계시는 예루살렘을 향하여 두 손 들고 하나님 나 살려주세요. 나 좀 도와주세요. 이거 아니었어요. 하나님, 나 같은 거에도 포로 생활을 했던 무지하고 아무것도 아닌 나 같은 거에도 하나님, 하나님 편에 서서 믿음을 지키기 위해, 믿음을 지키기 위해 내 생명 드릴 수 있는, 이 믿음을 하나 지키기 위해 나의 총리의 자리를 버릴 수 있는, 하나님 앞에 믿음의 사람이라고 인정받을 수 있는 이러한 기회를 나에게 주신 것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는 언젠가 여러분들에게 이런 설교를 한 기억이 지금 납니다. 하나님은 아무한테 믿음의 시련 안 주신다. 어린 나이한테 부모가 심부름 시키겠냐? 어린 나이한테 무거운 짐을 지게 하겠느냐? 하나님이 나와 여러분들에게 믿음의 시험, 믿음의 시험을 주실 적에는 성경에 오히려 감사해라. 이게 다니엘이에요. 하나님 나 같은 거에게도, 하나님 나같이 연약한 나에게도 하나님께서 믿음의 그 믿음을 시험하시려고 내가 이것만 이기면 하나님 앞에 놓은 믿음의 사람이라고 인정해 주시고 축복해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 나에게 이런 믿음의 시련을 주셨네요. 그래서 다니엘은 하나님 앞에 감사기도 했어요. 이걸 알았기 때문에 다니엘은 생명을 내놓고 믿음 때문에, 그리고 그걸 다 거절했어요. 또 한 사람 있죠. 모세. 출세의 길이 열렸어요. 성공의 길이 다 열렸어요. 좋은 자리에 달아갈 수 있는 길이 열렸어요. 궁궐에서 살 수 있는, 왕궁에서 살 수 있는 참 길이 열렸어요. 들어가기만 하면 명예가 오지요. 권세가 오지요. 모세는 성경을 보세요. 믿음으로 장성하여. 아멘. 믿음으로 장성하여 바로 공주의 아들됨을 거절하고, 그걸 거절하고 오히려 악으로 하나님을 거역하면서, 예수님을 거역하면서, 진리를 거역하면서, 말씀을 거역하면서, 하나님의, 하나님을 멸시하면서 내가 낙을 누리는 것보다, 한 자리 하는 것보다, 어느 한 자리에 들어간 내가 권세를 얻는 것보다, 이 뜻이에요. 우리는 진리를 사수해야 돼요. 우리 교회는, 나는, 여러분들은 아무리 성공의 길이 열리고 출세길이 열리고 돈다발이 우리 집에 굴러오는 길이 있다 할지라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나는 예수 편이요. 나는 예수쟁이요. 아무리 좋은 자리라도 영원히 될 수가 없어. 그런데 오늘날 예수 믿는 사람 중에 불의와 함께하고 불법과 타협하고, 하, 이건 아니에요. 자, 두 번째, 우리가 믿음을 지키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말씀의 확신, 그리고 하늘의 소망. 말씀의 확신이 없이는, 천국의 확신이 없이는, 천국의 소망이 없이는 믿음을 지킬 수가 없어요. 말씀의 확신, 천국의 확신, 하늘의 소망으로 살아가는 자, 이게 진정으로 믿어진다면, 말씀이 믿어지고 천국이 믿어지고 하늘의 영광의 소망으로 살아간다면, 아, 여러분, 우리한테 중요한 게 뭡니까? 이거 왜 중요한 게 어디 있어요? 이게 영원인데 영원이에요. 참, 어? 그 요한계시록에 나오잖아요, 이게. 크, 영원한 세계가, 크, 영광의 세계가. 야, 시편 칠십일 편 몇 절입니까? 내가 말씀으로 너를 양육하고 후에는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지금 너에게 교훈으로 그리고 말씀으로 너희를 교훈하고 양육하고 이 교육 과정이 다 끝나면 내가 너를 이 날이, 이 때가 하나님이 정하셨고 이 날이 가면 갈수록 우리 앞에 한 걸음 한 걸음 다가올 텐데 이 썩어질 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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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문에 불법과 불의와 안 믿는 사람이 그렇다면 난 이해가 가요. 예수 믿는 사람이 기독교인이 어떻게 악하고 하나가 됩니까? 말씀에 확신하면은 뭐니 뭐니 해도 노하죠. 다른 사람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참 이 세상에 뚱땅거리고 즐기고 기쁘고 살아가는 그때가 아닙니까? 하나님의 그 말씀 하나 딱 부둥켜 안고 끝까지, 근데 끝까지 가려면 그렇죠. 이 말씀이 그렇게 믿어지는 거예요. 자, 한 분만 더 소개하고요. 성경에 기록된 여인 중에 아주 천한 직업을 했던 여인이 나오는데 그의 여인의 이름이, 근데 그 앞에 붙은 게 기생입니다. 이름은 라합인데 그의 직책이, 직분이 일하는 게 기생이에요. 먹고 살기 위해서. 크, 대단하죠. 여리고성이 무너지기 전에 두 정탐꾼이 들어갔죠. 왕의 신복들을 보냈죠. 우리 여리고성에 지금 정탐꾼이 왔다. 성경을 보게 되면 라합이 정탐꾼을 다락에다 숨기죠. 그렇게 하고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하려고 하는 것은 뭐냐? 참, 그 여리고성이 무너진다는 두 정탐꾼의 말씀을 아무도 믿어가지고요. 보세요. 내가 너희를 영접했으니, 내가 너희를 숨겨줬으니 내 요구 조건 들어주라. 뭐냐? 나만 살 게 아니고 우리 식구 다 살아야 돼. 좋다. 와라. 그리고 붉은 줄을 내려라. 신약에 오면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비유한 거죠.
왜 라합이 붉은 줄을 내리고 기다리고 있었을까요? 그렇죠. 두 정탐꾼의 말이 믿어지는 거예요. 모든 사람들이 다 여리고성 멸망할 때, 다 멸망할 때, 다 멸망당했지만 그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질 줄 믿고 그날을 기다리고 사모하면서 끝까지 견디고 참고 인내한 라합의 가정은 구원을 받았답니다. 결론을 맺습니다. 나 그리고 여러분, 믿음은 생명보다 귀하다. 다니엘과 같은 어떤 출세의 길이, 성공의 길이 온다 할지라도 믿음만큼은 바꾸지 마라. 이건 잠시다. 고린도후서 오 장 일 절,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 거절하고 하나님 말씀이 그대로일 줄 믿고 하늘의 소망으로 살아가면 끝까지 우리는 승리할 수 있다. 우리도 천국에 가서 한자리 할 수 있다. 내 말이 아니라 성경에. 비록 여기서는 가난하고 여기서는 이름도 없는 무명. 바울은 그런 얘기를 했죠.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 천한 자 같으나 귀한 자, 가난한 자 같으나 모든 걸 다 가진 자. 천국에 가면 믿음은 돈보다 귀한 것, 하나님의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질 줄 믿고 마지막까지 승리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곡하게 부탁합니다.
맘 다해 사랑합니다. 온 맘 다해 주 알기 원하네. 내 모든 삶 당신 것이니 주만 섬기리 온 맘 다해.